하겠습니다. 나랑의 초점이 안 맞지만 열심히 해보겠습니다.
예.
자,
구독도 눌러주세요. 구독.
도와줘.
도와줘.
알겠습니다. 싸움.
다이월 실수로 썼어. 저기요, 제가 안 보이는데요. 아, 이제 보인다. A V V V V A. 잠깐만, 내가 체력을 보고 있어. 안 돼! 높이야!
아니야, 진짜.
다시 초피가 됐어.
왜?
치료했어. 못된 놈. 원수감기.
초점 다시 맞는다. 얘를 살짝만 이쪽으로.
오예씨! 아, 큐티 꺼내.
나랑이 어떻게? 알겠습니다. 큐티야,
큐티. 얘 치고 있어. 응?
키티랑 큐티 똑같죠? 이름이 거의 비슷하죠?
저희가 그냥 처음 유튜브 하는 거라서 그냥 패드로 어수선하게 하는 건데.
큐티는 밖에 몰라. 오티프트.
물대포, 다이윙,
난 이거 할 거야!
오로라빙? 오로라빙! 아도아요! 항방. 항방이 아니지.
나랑이 어떻게 모르페코? 오케이.
전기 타입입니다.
전기악이야.
전기 악 타입입니다. 큐티가 당했더라면 잘 잤어요. 아, 우리가 진짜 유튜브로 걸렸어. 위키지가.
87렙.
근데 내가 치과 갑니다.
나랑이 어떻게.
아, 또 초점이 안 맞아.
아, 가만히 있으면 돼. 뭐래? 곤율거니?
응.
야, 격투악인데. 아, 안 바꿔.
아, 제가 저렇게 생겼어?
하삐요! 참고로 무릎차기는 빗나가면 데미지를 엄청 많이 받습니다. 그러니까 신중하게 생각하셔야 됩니다. 무릎차기 할 때.
그래가 이거 쫓아.
아, 나 지금 오롱털? 이거 페어리 약이니까
언제 얘기냐?
조심. 얘는 이미 다이맥스 한번 썼기 때문에 저희는 다이맥스 안 쓰고 씁니다.
음?
거다의 오롱털입니다. 잘 안 보이네요, 초점이.
저 정도면 잘 보이는 건데요.
체력.
빨피.
파이피야? 아, 안 돼.
찔끔밖에 안 깎였어. 걱정 마.
뭐야, 왜 이렇게 찔끔이야? 어, 맞다, 맞네, 비지. 에너지가. 시폭탄 한 방에 저 정도입니다.
너 에너지 볼 썼잖아. 제목은 뭘로 할 건데?
제목?
아, 내가 생각해낸 거 있어. 마리와의 전투.
마리와의 싸움 아니야?